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오늘 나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 와, 크리스마스다! 큼큼, 응? 어, 내일이 크리스마스니까 오늘부터 트리를 만들어야지 산타 할아버지가 우리 집에 잘 오겠지. 지금부터 박미영의 트리를 만들지. 눈누누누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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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누누누누. 아, 힘들어. 다 했다. 근데 뭔가 빠진 것 같은데. 아, 맞다. 음. 크리스마스 트리의 활용점정. 별! 아, 너무 예쁘다. 그럼 트리도 다 완성했으니 소원을 빌어볼까? 산타 할아버지, 제발 우리 집에 와주세요. 제가 엄마 말을 진짜 잘 들... 음, 그, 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잘 그렸단 말이에요. 산타 할아버지 우리 집에 와주실 거죠? 쟨 뭐한대. 어이, 어이, 박미영, 뭐해? 응, 산타 할아버지한테 소원 빌고 있었는데. 야, 산타 할아버지는 없어. 꺼등. 유, 그래, 그래. 믿어라, 믿어. 산타 할아버지 진짜 있는데. 산타 할아버지, 제발요. 제발, 제발. 저도 선물해 주세요. 제발요. 아까 미영이한테 거짓말한 거는 좀 잘못이지 뭐. 그래도 그거 말고는 엄마 말도 잘 들었지. 잘못했어요. 제발 산타 할아버지 우리 집에 와주실 거죠? 진짜 이 언니 참 산타 할아버지 있는데. 응, 저 언니 저기서 뭐 하고 있는 거지? 크크크. 저 언니 산타 할아버지 없다면서 소원 빌고 앉아있네. <laughs> 조심 조심. 우와! 아, 깜짝이야. 야야야, 박미영. 나 산타 할아버지 소원 빌는 거 절대 아니다. 음, 알았어요, 알았어. 에, 진짜. 아, 아우, 웃기다, 아이고, 웃기다. 아우, 어. 자기도 산타 할아버지 믿으면서 나한테만 그렇게 없애버렸던 거야. 아, 아, 맞다. 여러분도 크리스마스 행복하게 보내세요. 여러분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메, 메, 메리 크리스마스.